안녕하십니까. 책읽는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인상 깊게 읽었던 책 두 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권을 소개해 드린다 이렇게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도 구매해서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어, 저번 주인가요? 벌써 이제 저저번 주인가요? 에스더기도 운동에서 어, 간증 엇비슷하게 살짝 어, 지나가는 이야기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 드립니다. 어, 자, 이겁니다. 여러분, 조국을 위해 울라, 이용희 교수님께서 쓰신 책이거든요. 이게 첫 번째 책이 있고 두 번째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제가 교수님께 받아서 어, 에스더기도 운동 측에서 주셔가지고 제가 읽었어요. 읽었는데 그날 밤에 너무 이걸 이제 부산에서 와가지고 막 너무 몸이 피곤하고 뭐 이런 상황에서도 어, 씻고 나왔는데 어, 뭐랄까 저걸 읽어야겠다라는 마음의 감동, 부담이 있어서 <laughs> 어, 그 책을 새벽에 읽으면서 와, 제가 느낀 게 두 가지입니다. 내가 왜 이 책을 이제야 읽었을까? 굉장히 부끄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정말 몰랐습니다. 진짜 몰랐고, 그리고 두 번째로 느껴졌던 것들은 아, 너무 부끄러운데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이 책은 어, 에스더 기도운동본부 그리고 이용희 교수님께서 어, 이천칠 년 차별금지법이 이제 첫 번째 발의됐을 때부터 어떻게 열심히 활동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어, 쓰여진 책입니다. 또 이 책의 추천사는 김종곤 목사님께서 또 써주셨고요. 또, 어, 충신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박종순 목사님께서도 추천사를 또 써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읽으셔야 아, 대한민국에서 기독교인 분들 중에 먼저 은혜로 눈 뜨고 어, 이 나라와 이 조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조국이 아니에요. <laughs> 이 나라입니다. 나라. 이 나라와 교회를 위해 애쓰신 분들이 어떤 행적을 어, 걸어왔는지에 대해서 여러 갈래가 있습니다. 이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이 애쓰시는 분들의 여러 갈래가 있긴 한데 그 중에 제가 이 뭐야 이용희 교수님께서 쓰신 책을 읽고 와, 대박, 내가 대학생 때부터 이런 식으로 치열하게 싸워오셨구나, 이것들을 제가 눈을 떴다는 거예요. 어 근데 이 책이 일 권이 그렇게 끝나고 이 권은 이천십사 년까지인가의 일을 쭉 이제 적어 놓은 겁니다. 뭐 일 권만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일 권만 주문을 하셔도 되고 이 권은 약간 좀 중복되는 내용이 있긴 한데 여기도 되게 중요한 내용이 있긴 합니다. 있긴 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나온 책이 이용희 교수님의 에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책을 또 주셔서 읽어봤는데 이런 거는 한 1시간, 두 시간 만에 읽을 수 있는 책인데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읽을 시간이 도저히 없다 이러신 분들은 차라리 이 책을 한 권 쭉 읽으셔도 대략적인 이 한국의 왜 위기이고 어, 차별금지법을 위시한 어떤 특정 세력이 무엇을 하려고 하고 또 믿음으로 눈뜬 분들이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이런 것들을 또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이것도 좋은데 여러분들이 조국을 위해 올라 이 책을 좀 읽어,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에스더 기도운동 측에서 저는 이제 월드뷰밖에 몰랐어요. 기독교 매거진이 월드뷰밖에 몰랐는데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잘 모른다고 하잖아요. 제가 기독교계 소식을 잘 모릅니다. 진짜 몰라요. 제가 관심이 깊은 것도 아니고 일부러 뭐 알려고 하지도 않고 잘 몰라요. <laughs> 그래서 여하간 근데 이게 에스더 기도운동본부에서 지저스 아미라는 어, 월간 잡지라고 할까요? 어, 월간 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것도 한 달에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유월로 읽어보니까 이번에 그 사립학교 문정부 때 이제 사립학교에서 인사권에 대해서 정부가 아주 심각하게 관여를 했던 부분에서 전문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기구에서는 정교분리에 대해서 한국 기독교인들의 정교분리 원칙에 대해서 또 깊이 있는 글들 또 이제 실어주셔가지고 되게 유의미하게 읽었습니다. 여하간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신청하시고 잘 읽어보시는 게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사야 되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이 책을 조국을 위해 올라 일, 이 권을 읽고 어, 또 이것도 참 뭐랄까 인상 깊게 읽고 저희 기획실부터 이거 읽으세요, 이거 반드시 읽으세요 했는데 교보문고 주문을 했는데 며칠 뒤에 이제 품절이라고 교보문고 측에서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이걸 어떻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어, 결과적으로 제가 고정 댓글에 에스더 기도운동본부 이 출판부의 연락처를 어, 고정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 이 책을 어떻게 구매, 몇 권을 구매할 거다 이런 것들은 전화를 통해서 어, 소통을 하시고 책을 에스더 기도운동 측에서 직접 이렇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이버 스토어에서 뭐 링크가 있거나 이러면 살짝 좀 편하긴 할 텐데 일단은, 일단은 어, 전화번호를 제가 고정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께서 전화를 하시거나 여러분께서 얼마나 전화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통화 중이다 그러면 문자로라도 여러분들 제가 책 구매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뭐 주소를 알려주시고 뭐 수량을 알려주시고 뭐 입금 계좌가 있겠죠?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어 제가 허락을 받고 이런 영상을 찍어 드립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 잡지는 월간 잡지는 어떻게 구매를 하냐? 여러분이 에스더 기도운동 본부 아니면 에스더 기도운동 치시면 네이버에 그렇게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거기서 후원, 정기 후원을 하신다고 하면 이 책자를 이제 여러분 집 주소로 어 이렇게 배달이라고 할까요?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한번 신청하셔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거 만약에 이용희 교수님 에세이도 읽고 싶다 이러면 여러분이 고정 댓글로 제가 적어드린 전화번호에 이 책도 내가 사고 싶습니다. 이 책 제목이 뭐냐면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이게 국민일보로부터 이제 연재하신 그 에세이를 묶어서 낸 책이다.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도 읽고 싶습니다. 뭐 이런 분들은 같이 읽어보시고, 자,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에스더 기도운동본부의 책 소개였고, 여러분께서 한번 읽어보시라. 이게, 어, 일 권, 이 권이 이천십사 년까지의 행적을 다루긴 하지만, 그럼에도 야, 내가 아무것도 몰랐을 때부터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께 추천해드리는 일 부였고, 이 부는 뭐냐면, 어, 이희청 교수님이라고 지금 관련 영상 강의를 하시고 이런 부분인데, 제가 이 책을 또 어제 새벽 네 시까지 또 읽었거든요. 어, 이거 읽으십시오. 이거. 반대한민국 세력의 비밀이 드러나다. 어, 내가 한국 현대사를 어떻게 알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국 근현대사를 어떻게 봐야 됩니까? 궁금하신 분들 많잖아요. 아, 이 출판사 어떻게 믿고 봐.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거 읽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사백칠십 페이지 정도 돼가지고, 그러니까, 어, 흐름을 말씀드리자면, 이거 일, 이 권을 읽으면 이천칠 년부터 십사 년 정도까지 이제, 아, 기독교인 분들께서 먼저 은혜 받으신, 은혜 받고 눈 뜨신 분들께서 이렇게 열심히 하셨구나. 그리고 나도 이렇게 해야 되구나. 눈을 뜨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더 디테일하게 근현대사를 우리가 쭉 한번 알고 싶다. 이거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신문방송학과 나오시거나 뭐 법학과 공부하시거나 언론 뭐 공부하시거나 그런 분들도 대학교에서 배운 교재도 있겠지만 이 흐름으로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게 좀 두껍다, 좀 두껍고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러면 이걸 제가 지금 읽어보진 않았는데 목차에 보니까 좀, 어, 진액으로 좀 줄여놓은 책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 좀 얇거든요. 이 책을 읽으셔도 된다. 그리고 또 하나 또 설명을 드리자면 대한민국 건국 전후사 바로 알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주문하십시오. 양동안 지금 명예 교수님이시네요. 그러니까 양동안 교수님께서 쓰신 대한민국 건국 전후사 바로 알기, 이걸 이제 근대사를 여러분들이, 어, 한국 근현대사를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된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지금 말씀드릴 게 정일권 박사님이 어, 내신 책이에요. 문화 막시즘의 황혼. 이 책은 좀 딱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소개하는 책을 다 사지 마시고 목차를 보시거나 고, 어, 교보문고 들어가시면 프롤로그 미리 좀 읽어볼 수 있으니까, 아, 이거는 내 스타일 아니다, 아니다, 이건 좀 아직은 어려울 것 같아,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시고, 최근에 또 정일권 박사님께서 대박인 책을 냈는데 미셸 푸코와 주디스 버틀러의 황혼이라는 책입니다. 이게 어, 이 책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지금 피씨주의가 한국에 있는 기자들이나 한국에 있는 정치인들은 피씨 젠더 이데올로기가 세계적 흐름이라고 말하는데 세계적 뒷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왜 뒷북이냐? 페미니즘이나 피씨 이데올로기나 성정치, 성혁명 그 모든 이론의 어떤 대부라고 할 수 있는 미셸 푸코가 얼마나 멍멍이 쓰레기인지 아주 미친 X인지 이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읽으시면 페미니즘이나 또 피씨주의나 그런 걸 주장하시면 얼마나 뭐라고 할까? 좀 지식적으로 진보인 척은 하지만 굉장히 나쁘끄러운 수준의 반지성을 지금 주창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바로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같은 분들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어, 목사님들이 바쁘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다 바쁘죠. 근데 그 시간을 쪼개서 책을 읽는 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위대한 사명 중에 한 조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졸업하고 나서 자기가 노력하지 않으면 이런 책을 목사님은 아예 안 봅니다. 왜냐면 신대원에서도 이런 교과 과목 자체가 없기 때문에 몰라요. 목사님이 알면서 왜 저러지? 이게 아니고 거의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신대원 커리큘럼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은 무조건 읽으셔야 된다. 이건 좀 읽으세요. 읽으시고 신대원생들도 마찬가지죠. 예, 신대원생들이 이 국가관 자체를 신대원에서 알려줘야 되는데 교육부에 매여서 그런 건지 여하간 어, 이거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는 좀 신대원이나 목사님들은 좀 읽으셔야 되고, 내가 좀 깨어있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읽으셔야 되고, 또 이제 목사님들이나 내가 좀 사상적으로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읽으십시오. 정일권 박사님, 그리고 미셸 푸코, 주디스 버틀러의 황혼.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아이고 이런 책들은 교보문고에서 여러분들이 주문이 가능합니다. 교보문고든 알라딘이든 뭐 예스이십사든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어, 구매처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어, 우리가 또 기독교인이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죽을 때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방향성에 대해 아주 어, 좋은 어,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국을 위해 올라 이런 것들을 일 권, 이 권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또 지저스 아미 잡지도 정기 후원하셔서 여러분들 돈은 그렇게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열심히 지금 이제 후원을 하려고 하고 후원도 지금 이제 시작을 했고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멋있게 돈을 쓰고, 어, 관련 전문 정보도 한번 이렇게 읽어보자. 자, 좋아요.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